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우리 한 번 더 빈들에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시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며 평강의 하나님입니다. 아사왕 개혁의 핵심 내용과 결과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 두 가지를 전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아사왕 개혁의 키워드는 언약입니다. 십이 절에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 구절대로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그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이 언약은 이삭, 야곱에게도 확인해 주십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의 통치를 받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의 기업을 확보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경고하시길 가나안 땅의 이방신들을 섬길 때 너희가 쫓겨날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계약을 맺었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계약 불이행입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이방 족속을 사용하여 가나안 땅에서 우리를 쫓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우상 숭배하던 이스라엘은 결국 아시리아와 바벨론에 의해 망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새 언약을 통해 그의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으셔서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된다는 말씀은 바로 사사기 시대를 가리킵니다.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만 찾아야 하는데 아세라 우상을 숭배하니 주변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압제하게 됩니다. 아사왕의 개혁은 이 언약을 기억하고 철저히 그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을 통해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찾으면 신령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보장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반면 우리가 우리 탐욕과 교만으로 우상을 만들면 그 모든 평안을 잃게 됩니다. 두 번째, 평강의 하나님만이 이 땅에 평안을 주십니다. 아사왕이 그 언약을 철저히 지키고자 하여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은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주변 민족들과의 전쟁이 그쳤습니다. 십구 절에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이뿐 아니라 하나님을 갈망하던 사람들이 유다로 돌아와 연합하였습니다. 구 절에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대내외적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 숭배할 때는 분열과 전쟁과 요란함이 가득합니다. 육 절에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으니 그 평강의 하나님이 비로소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부어주십니다. 그 평강을 찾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라는 대내외적으로 분열되어 있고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이념과 세대, 지역과 계층 간의 갈등과 반목이 극에 달했습니다. 남과 북은 전쟁 중이고 미국과 중국의 대립하는 국제정세는 우리를 우겨싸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살 길은 오직 평강의 하나님을 찾는 길뿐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이 동북아시아 땅에 임재하시고 다스리실 때 우리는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저희는 비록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으나 하나님 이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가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동북아시아 땅에 평강의 왕이신 예수께서 임재하셔서 이곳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